네. 저희가 지금 갑자기 깜짝으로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당장 새벽 12시에
12월 30일로 넘어갔습니다. 말일이에요. 저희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죠? <laughs> 송년회를 하고 있는데
카메라 보고 말해주세요.
그럼 더 어색해요. 그럼 이상해. 네. 송년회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갑자기 그냥 자유주제로 깜짝 발표를 해보자 해가지고 각자 발표를 좀 준비를 해왔죠. 그래서 이거 안 그래도 이거 설명드리려고 첫 컷은 이제 주제 없이 저의 여러분들 향한 마음을 좀 표현해봤습니다.
제 친구한테 우리 모여가지고 너네 술 먹어라고 했는데 아니 우리는 발표회라고 했거든.
네.
<laughs> 약간 미친 사람들 보듯이.
뭘로 할까라고 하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한 5시간 전에 준비했거든요. 중학생 일진에 대한 고찰, 예, 준비해봤습니다. 박수.
아,
익숙하죠?
네, 익숙하죠?
익숙하시죠?
익숙하죠? 4명의 공통점이 사실 이제 이 10년 전밖에 안 나와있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전국의 일진을 제가 조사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제 느낌 중심으로, 네, 중학생 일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일진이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잘 나가는 애.
의견 있으신 분?
잘 나가는 애.
잘 나가는 애.
너무 어려운 일진은 너무 어려운데요.
저는 초등학교 때 일진이 좀 많았어요.
아, 워낙에 또 우리가 안산 출신이니까.
그렇죠. 저는 일진의 무서움을 처음 체감한 게 뭐였냐면 초등학교 때 애들끼리 축구를 많이 합니다. 제가 그때 부모님한테 교육을 철저히 받은 게 뭐냐면 어른한텐 존대를 쓰되 형 누나한테 존대 쓰는 거 아니다. 제가 이제 4학년이었고 이제 5학년 새까만 형이 있었는데 공을 그 형이 이제 잡은 거예요. 그래서 가갖고 얘기한 게 공 줘! 이런 거예요.
<laughs>
근데 전 그게 이상한지 몰랐어요. 공 줘? 이렇게 된 거죠. 일단 1차로 공을 한 대 맞았어요. 근데 그 형이 알고 보니까 일진이었어. 저한테 일진은 그냥 무서운 사람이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일진에 대한 제가 고찰을 좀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조건. 제가 생각했을 때 센 졸업생하고 친해야 된다.
센 졸업생.
센 졸업생.
센 졸업생.
졸업생.
그러니까 세다는 기준이 뭔가요?
강하다.
그냥 제가 봤을 때 무서우면 센 거예요. 네. 이게 고등학교에 가면 너무 학교가 다 공부 위주잖아요. 그래서 중학교 때 놀았던 형들이 슬금슬금 이제 간지 얼마 안 돼서 중학교로 돌아옵니다. 중학교에 딱 처음 들어갔다. 그럼 그때는 춘추전국 시대예요. 왜냐하면 여러 학교에서 모이잖아. 각자 센 척 하는 거야. 그때 그냥 한 방에 정리되는 게 졸업한 형 와가지고 누구 친하다 그러면 그냥 끝납니다.
아니면 중3 진짜 무서운 형이랑 막 호영호재하는 친구.
그치. 그쵸.
이런 애들이 진짜 일진.
근데 막 이제 친형이 잘 나간다? 그러면 끝난 거지. 하고 두 번째는 약간 피지컬로 갑니다. 키가 크거나 골격이 없으면 좀 일진은 아쉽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처음에 약간 좀 권세를 얻었다? 약간 내가 일진 된 것 같아.
권세 뭐야?
솔직히 그때는 뭔가 그게 다였어.
뭐가요?
아, 그때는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보는 시야가 넓지 않으니까 세상이 너무 작아.
네. 우리 네.
그 학교가 다인 거야.
그치.
학교에서 오래 살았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중학생 때가 아마 최고치가 아니었나.
전 사실 초등학교 때는 일진을 좀 동경했습니다.
막,
네, 좀 동경했어요. 전 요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일진이 된 것 같아.
솔직하네요, 솔직하네.
근데 좀 키 큰 애한테 약간 힘이 밀리는 모습 한번 보여. 그럼 이제 권세 추락하는 거야. 직접 부딪힐 일은 없어도 그냥 어느 정도는 키나 골격이 돼야 좀 일진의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나. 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은근히 쌤이랑 안 싸웁니다.
맞긴 해.
뭐,
은근히.
약간
그러니까 이게 욕하고 문제 일으키고 쌤한테 혼나고 요거 약간 2에서 3진 친구들이 대신해줍니다. 쌤하고 부딪히는 경우는 이제 괜히 관심 받으려거나 아니면 자기가 이제 욱하거나 요런 경우거든요. 근데 일진 친구들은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쵸, 증명할 필요가 없는 거죠.
증명할 필요가 없으니까.
일진이라고 얘기하는 건 약간 우두머리 개념에 가깝네요.
아, 완전 그냥 1tier, 1tier 최소 top 3.
완전 최상위. 아, 그렇죠. 그 친구들은 거의 안 건들죠.
어,
최소 top 3.
3대장.
네, 3대장.
3대장.
저희도 뭐 있었죠. 네,
어.
아, 그 친구는 진짜 약간 양아치에 가까웠어가지고.
아, 걔는 근데 내가 알기로는 왜냐면 내가 봤을 때 애들은 별로 딱히 안 건드리고 뭔가 오히려 범죄 쪽으로 많이 나가는 듯한? 전혀 넘어가지 않을 것 같은 선을 걔는 자유자재로 넘어버리는 듯한 모습이 그게 오히려 무서움을 유발시키는 게 아닌가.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실제로는 제가 그 친구랑 좀 친했었어요. 원래 어릴 때 친했어가지고
이 친구도 초등학교 때 이제 다른 학교에서 일진 된 친구랑 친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원래 아니 원래 일진 출신이었어요.
제가요? 제가요? 제가요?
일진 옆에서 그 책사 하는 친구들 있잖아.
아까 2.5라고 하셨죠? 저는 이제 7.8. 자, 7.8찐이거든요.
7.8진.
근데 여기에서 살짝 정정하고 가자면 제가 초등학교 때 일진을 동경했던 이유는 친구가 많아 보여서였던 것 같아요. 나한테 친구란 내가 애써서 가서 이제 말주도 하나 주고 선생님한테 얘기해서 아, 제가 짝꿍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laughs> 괜히 한컴 타자 연습하고 이 컴퓨터실 내려갈 때 옆자리에 앉고 이래야 생기는 게 친구였는데 이제 걔는 뭘 안 해도 이제 아니 누가 말주를 주고 나는 막 250타 치는데 막 150타만 나와도 야, 너 잘한다 막 이렇게 애들이 막 지나가면서 해주고 아 그게 너무 부러웠던 거야.
개순수하네. 개순수하네.
그쵸?
아, 관심을 받는 거야.
약간 인싸에 대한 동경이 있었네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좀 더 정확한 것 같은데 우리 때 동의어지 않았나?
음.
네, 1진과 네, 인싸가 좀
일진과 인싸는 한 끗 차이다.
근데 맞는 거 같은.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이게 정말 그때 당시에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만 뭉쳐놓은 그 사회에서만 생길 수 있는 그런 구조나 그 성립하는 공식이 아니었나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 네 번째 눈알이 무섭습니다.
눈알이 무서운 건 뭐예요?
선생님 떠올리면 막
진짜 직관적이다.
아, 눈이 무서운 것도 아니고 눈 알이 무섭다는 거야.
알이 무섭습니다.
아,
이게 왜 그러냐면 애들이 학교에서 폭력을 많이 쓴다고 일진이 되는 것도 아니고 선생님이랑 자주 싸우고 문제를 일으키거나 뭐 숙제를 안 해온다고 일진이 되는 게 아닙니다. 눈알이 무섭습니다. 눈알이.
진짜 동경했나 보다. 근데 진짜 디테일하게 알고 있어.
너무 디테일하잖아.
아니 진짜 혼자 피드백을 했어.
들어보세요!
아니 지금도 되고 싶은 거야 진짜.
그때가 그리워서 자꾸 이런 주제를 꺼내는 거야.
아니 그냥 되고 진짜 되고 싶어.
호랑이나 사자를 실제로 마주치면 이제 딱 눈 마주치면 언다 그러잖아요. 일진을 봤을 때 가장 공포감을 느끼는 게 이 눈알이었다.
이 중요한 건 그러니까 무력으로 일진이 될 수 있는 게 아닌 거야.
그쵸.
그러니까 진짜 진지하게 그때 너랑 1대1 맞다이를 그냥 진지하게 했으면 이겼을 수도 있는데 아니야.
그건 아마 근데 안 되긴 했을 거예요.
눈알이 중요했던 거야.
무력도 안 되긴 했을 거예요. 아마 주먹 쥐는 것부터 아마 다르지 않았을까.
예.
아니, 초등학교 때 그런 거 없었어요?
모르겠네.
약간 우리는 전적 이런 거 있었는데. 누구랑 누구랑 맞짱을 떠가지고 누가 이겼고 누가 졌고 이런 UFC의 전적처럼 있었어요.
있었지, 있었지. 없었어요? 네, 저 0승 2패거든요. 네.
싸웠어요?
네.
배치고사 개망했네.
특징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특징. 특징은 조건이랑 좀 다릅니다. 조건은 필수 조건이고 특징은 좀 덜어 그렇더라 뭐 이런 느낌인데 말은 잘하는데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모르겠습니다.
어, 말을 잘해요. 근데 어떻게 말을 잘할 수 있죠?
제가 일진들이 말을 잘한다 생각한 게 애들이 되게 보통 침착해. 그러니까
아, 그거는 본인이 기대하는 거에 비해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런 거 아니야?
아니지, 얘는 기대치가 오히려 높지.
동경했는데.
그러니까 동경했고 되고 싶은 존재인데.
아, 동경에서?
롤모델인데.
그냥 제 느낌입니다. 막 애들이 막 일진이면 막 뭐 이럴 것 같은데 뭐 침착해. 근데 아무래도 좀 읽은 건 많지 않다 보니까 무슨 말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
실제로 이야기하는 것도 잘 몰라요. 많이 못 들어봤어요.
얘기를 해볼 기회가 그래도 있지 않았습니까? 초등학교 때는 그러니까, 아니, 만지지는 못했어.
우러러. 우러러.
만지지는 못했어.
존경심에.
<laughs> 왜냐하면,
감히 말도 섞지 못하는.
그렇지.
감히 불가촉천민으로 <laughs> 지나가면 앞에 지나가면
왜냐하면 뭐 예를 들어서 특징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있는데 재미없음. 사람을 웃기고 분위기를 좋게 만들 의지가 없습니다. 아, 진짜, 진짜.
이게 약간 스테레오타입이 있다. 아니, 자꾸 우리가 봐왔던 딱 그 세 사람만 생각난다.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는 게
<laughs>
아니,
똑같아.
생각하는 딱 세 명밖에 없다.
제가 일진을 뭐 몇 명이나 받겠습니까? 예, 뭐 그 안에 돌죠. 예, 도는데 일단 애들이 보통 이제 1.5진이나 2진, 그 데리고 다니는 친구들은 그 일진을 웃기려고 별짓 다 합니다. 근데 일진은 보통 다른 사람을 웃기려고 노력할 일이 없다 보니까 얘기를 해보면 진짜 더럽게 재미없습니다.
그건 맞는 것 같아 진짜.
예, 재미가 없어요.
맞아, 맞아.
근데 조금만 내려와도 그 친구들만 돼도 뭔가 말이 통하고 재밌는 부분이 있어요.
아니, 그 세 분이 재미가 없어요.
아니, 맞아.
맞아.
그 세 분이 셋 다 재미가 없어요.
맞아.
그 세 분, 예, 여러분들 특징 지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여러분들 봤을 때 느낌이랄까? 예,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아닙니다.
본 강의는
아, 이렇게 왜 이렇게 해야 될 게 많지?
얼굴과 표정과 모든 게 일치하는데 진짜 너무 힘든데.
아니, 너무 젊었을 때 연애해봐야 된다는 말.
Lights are twinkling, streets aglow, frosty
인정. 아, 근데 해야죠.
아, 그러면서 해야죠.
rooftops, dusted snow.
봐봐. 자기도 모르게 갑자기 가스라이팅 당한 거예요.
Carols echo through the town, spreading love all around. Oh, I'm wrapped in Christmas cheer. Hearts are warm when winter's here. Laughter rings out loud and clear. Oh, I'm wrapped in Christmas cheer. Gifts beneath.